성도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유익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예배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즘 같은 시기에 계속해서 떠오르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최고의 이유는 하나님과의 교제, 즉 친밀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친밀함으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상태는 평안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고 내게 있는 평안이 유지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 하나님과 나 외에도 너무 많은 사람들과의 문제들로 혼잡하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전히 죄된 본성에서 드러나는 죄의 열매들이 이 평안을 방해합니다. 이러한 혼란한 상황에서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말합니다. 나 혼자를 감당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과 동거동락하라 합니다. 상대의 기쁨에 공감하고 슬픔에 공감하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이루기 위해 겸손하라 합니다. 겸손의 자세가 미덕으로 보일 수는 있으나 세상에서의 관점에서는 분명 미련한 처사일 뿐입니다. 행하기 어려운 이 일에 대하여 바울은 덧붙여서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합니다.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하기도 벅찬 상황에서 화목하라는 명령은 아무리 봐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맨 처음 나눴던 것처럼 성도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유익은 무엇이었나요?
우리는 평안과 편안을 수시로 오해합니다. 성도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유익이 하나님과의 교제 그 자체에 있듯 우리는 가치 판단 기준에서 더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비록 편안함을 포기할지라도 평안을 누릴 수 있다면 그 길이 옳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 자신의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대속해 주신 것처럼 혼잡한 어려움들과 원수에 대한 문제까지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 거하는 삶입니다. 더 큰 은혜를 경험하고자 더 큰 범죄를 범하는 것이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내 안에 있는 죄된 본성이 이끄는 대로 문제를 해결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의 본을 받아 우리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것이 혼잡한 상황 속에서도 참된 평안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처한 환경이 어렵거나 누군가를 향한 원망의 마음이 든다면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통치를 담대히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악을 갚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 안에 생기는 악한 감정, 불신 등에 자신을 내어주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참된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